투표함을 갖고 오시라고요. 투표함을.
아니, 선관위는 여기 못 온다 그러고 우리는 투표하라 그러고.
세계 십육 위, 아시아 일 위의 민주주의 국가로서 코로나 방역 모범 국가로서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. 선관위는 확실한 개선책을 내놓고 국민의 이해와 용서를 얻기 바랍니다.
이 정권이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얼마나 가볍게 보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. 헌법기관으로서의 사명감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었다면 쓰레기 봉투, 택배 박스, 심지어 직원 호주머니를 투표함으로써는 엉터리 투표 관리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.